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도 마 무지하게 덥네. 음, 오늘도 그래 해도 더워도 추워도 먹고 살아야 되고, 오, 할 말은 해야 되고, 오, 할 일은 해야 되고. 오케이? 음, 오늘도 레, let's go. 피디님 let's go.
보통 선생님하고 영상을 찍으면 저희가 앞 선생님 말씀하시기 전에 점사가 나오기 전에 앞에 어떠한 이슈나 이러한 부분들, 뉴스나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은 물론 아는 시청자들도 많겠지만 그 속에 담겨있는 뜻을 모르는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응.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선생님께 또 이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간략히 요약을 해드리고, 그리고 선생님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의 어떻게 뭐 나라가 어떻게 돌아갈지, 정치가 어떻게 돌아갈지, 경제가 어떻게 돌아갈지에 대한 그러한 점사를 또 저희한테 또 사람들한테 또 주시는 거거든요.
응. 응. 오, 오. 하모.
그러한 식으로 선생님하고 저는 이제 촬영을 이렇게 임해 나가는데, 피디가 말 많다고 하면 뭐 어떻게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뭐 이 제가 말씀 그래도 모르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고 선생님께 앞날을 여쭤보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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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반창고 떡 붙여보라고. 응. 응.
자, 오늘도 선생님 어젯밤에 그 관세팀이 미국으로 지금 날아갔습니다.
응.
미국으로 날아가서 오늘 하루 시한이 남았는데 하루 앞두고 관세 협상을 타결을 했거든요.
응. 어, 어. 했나?
십오 퍼센트로 맞췄습니다.
아.
십오, 이십오, 원래 이십오 퍼센트로 트럼프가 때리기로 했는데 십오 퍼센트로 맞췄습니다.
응.
십오 퍼센트 맞췄는데 일본과 이유와 똑같은 지금 십오 퍼센트입니다.
아이고. 어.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난장판이 났습니다.
응. 아, 그래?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시청자분들은 어, 십오 퍼센트 됐는데 그러면 정부가 잘한 거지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응.
그런데 그 이면에 들어, 이면에 들어, 들어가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 이러한 말씀을 못 할 겁니다.
응. 아이고, 못 읽고.
앞으로 농민들, 어민들은 지금 어떻게 될지, 그리고 그 지지자들은 거기에 대해서 또 뭐라고 할지 참 궁금하거든요.
응. 응.
사실은 관세 협상 십오 퍼센트 타결을 얘기하는데 이 맥락이 그 속에는 다른 나라의 협상보다 더 불이익을 많은, 더 불이익을 저희가 받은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오, 땡. 응.
언론에서는 겉으로 보기에만 십오 퍼센트라고 일본하고 이유와 동일하게 협상했다고 그렇게 막 떠들어댑니다.
미국 측의 이득은, 미국 측이 지금 이 협상으로 받는 이득은 미국 농수산물 완전 개방입니다.
응. 응.
그리고 미국산 제품 한국에 들어올 때 무관세로 들어옵니다.
응.
저희는 미국에 나갈 때 십오 퍼센트를 줘야 되지만 미국은 영 원입니다.
아, 아이고.
그냥 영 원 들어옵니다.
무엇이 뭐있고?
그리고 기존에 한미 에프티에이가 있거든요.
응. 응.
그 체제를 모두 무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거를 지금 트럼프가 다 엎어버린 겁니다.
아. 어머, 자꾸 복을 미, 복을 미는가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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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가. 응.
그나마 한미 에프티에이 때문에 우리나라 농어민들이 그나마 농어민들이 거기에 버텼거든요.
연미는갑다. 어머야, 큰일 났다.
사실은 힘들어도 버티고 있었는데 거기에 십오 퍼센트를 그냥 때려 맞은 겁니다.
응, 응. 아유, 머리야. 이. 어, 어쩌노? 응?
그리고 이 뒤에는 어떠한 조건이 내, 그리고 뉴스가 어떻게 나왔느냐, 한미 정상회담이 곧 열릴 거다라고 합니다.
응.
이번에 십오 퍼센트 하고 그리고 그 미국 농수산물 완전 개방을 하는 조건으로, 미국에서 한미 정상회담 해주는 조건으로 트럼프가, 트럼프가 모든 걸 얻어냈습니다.
미국 저거만 난리 났네. 응.
그리고 한국은 다 퍼줬습니다.
오. 아이고, 적고.
지금 그, 그 민주당에서 그리고 정부에서 하는 게 딱 그겁니다.
<laughs> 응. 어.
겉으로 보는 것은, 보이는 것은 굉장히 뭔가 잘한 것 같이 보이는데 실속을 들여다보면 아무것도 없이 텅텅 비어 있거든요, 지금.
응, 응. 음. 아이고, 잘한다.
그것이 지금 민주당이 그리고 이재명이 지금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골 아프다. 응. 미국.
그리고 삼, 예, 미국에 그리고 삼천오백 달러 에너지 제품, 그리고 천오백 달러, 천억 달러, 그리고 미국 제품을 무관세로 그렇게 들어오기로 했고, 농산물, 그리고 지금 완전히 비상이 지금 걸렸습니다.
<laughs> 응. 응, 응. 어. 아휴, 골 아프다. 그거에 대해서 방어는 못하나? 어?
결국은 트럼프한테 육백이십칠 조를 삥을 뜯긴 겁니다, 선생님. 우리나라가 육백이십칠 조를 주고 십오 퍼센트 협상을 지금 얻어낸 겁니다.
미쳤구먼, 그네. 응? 응. 험해.
일본하고 이유는 모두 자기들 이득을 취했거든요. 이유 같은 경우, 그 일본 같은 경우에도 뭐 철강이나 이러한 부분들 전부 협상을 다 통하고 이득을 취하면서 십오 퍼센트를 얻어냈는데, 우리나라는 모든 걸 퍼주고 십오 퍼센트를 얻어냈습니다.
응. 아유. 이 돌리띠가 머리가 돌띠 돼. 이 참.
상호 협의가 아니라 그냥 우리나라만 십오 퍼센트고 미국은 그냥 무관세입니다, 선생님.
안 된다, 안 돼. 응? 응, 그렇군, 이거.
이것이 지금 국민들한테 보이는 지금 형태거든요.
아유,
사실은 국민들도 이 내부에 어떠한 말들이 있는지 이거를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것은 보지 않고 언론에서는 십오 퍼센트 통과됐으니까 일본과 미국과 모두 동일하게 되었다라고 국민들한테 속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믿지 마래. 좋아하지 마래.
이것은 순 거짓말이거든요.
좋아하지 마라이. 딱 수작이 나온다.
자, 이제, 이제 앞으로 이제 농산물 완전 개방이 되면 농민들은 이제 다 죽었습니다.
막 걸렸다. 응?
이제 기존에 미국산 예전에 들어올 때만 해도 정말 난리였거든요.
그렇지. 우후. 쌀도 뭐 다 주고. 응.
이제 쌀도 들어오고 이제 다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이제
아이고, 이제 중국 그 저 베트남 살이 뭐 들어온 게 모지래가 이제 봐 미국 가니까 들어오면 뭐 뭐 유에스에이 그 소고기까지 다 들어오고 우리 국산 소도 다 죽고 쌀도 막 씨발 너 지을 필요도 없고 짓다가도 뗄 차 불기고 야채 뭐 채소도 짓다가도 막 씨발 뗄 차 불기고 용기 힘도 안 날끼고 버리봐야 접닫는데 이 뭔 일이고.
하루를 남겨두고 협상 결과, 협상 시한을 하루 남겨두고 얻어낸 결과가 지금 우리나라한테 미국한테 가서 구신구신거리면서 돈 다 퍼주고 십오 퍼센트 얻어낸 겁니다. 그리고 한미 정, 한미 정상회담 좀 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이제 요구를 하고 그렇게 얻어낸 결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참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다른 이런 관세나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그 나라에 죽고 사는 게 문제가 크게 달려 있는데 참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도대체 미국의 트럼프 만나는 게 무섭지. 응. 지가 뭐 영어가 되나 외화가 되나 머리 지식이 철학이 뭐 정치 외교 철학이 되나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가 되노? 그러다 보이 부딪힐라 카이 그것도 두렵고 어 치고받고도 안 되고 머리에는. 그러다 보니 지금 결국은 우리나라 장관근 장관급들이나 뭐 오른팔 왼팔들이 다 가가지고 이재명이는 대한민국에 앉아가 분부 지시만 딱 내리가 너희들이 알아서 다 해가 온나 이런 식인데 뭐 북한의 저 노동도 아니고 무슨 꼭두각시도 아니고 인민 인민공화국이가 조선인민공화국이가 여가 어이?
그리고 대통령실과 그리고 정부 부처에서 관세팀 넘어가서 그것만으로 안 되니까 답이 없으니까 삼성 이재용 그리고 현대 정의선까지 지금 다 넘어가 있습니다.
아이 오 험에 참말로 응.
그래서 그 기업들이 미국에 더 퍼준다라는 조건을 걸고 그렇게 지금 했는데 그 기업들은 이제 얼마를 퍼줄지를 지금 이제 모르는 거죠.
음. 저는 볼 때는 음.
공장을 공장을 지어내고 얼마를 퍼줄지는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는 지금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볼 때는요, 우리나라 대통령은 <laughs> 삼성의 이재용이다. 이재용 때문에 우리 국민들아 그래도 좀 나았지, 협상이 됐지. 이재용이 안 갔으면 안 됐으면 이재용은 그래도 저 세계 외교가 되면서부터 발이 얼마나 그래도 뿌리 난 게 많다 이가 아는 이런 얼굴이 얼마나 이재용 어, 회장님은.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대통령은 이, 이, 이재용이다. 이재용. 저 삼성에서 오죽하모 넘어갔겠노. 기가 차다 기가 차. 어. 꽃도 까딱하면은 아이고 참말로 사람들 코, 코 아프고 씨발 때로 코 아프 손 안 대고 코 푼다 카더만은 이재명이는 씨발 코, 코 안 대고 손 안 대고 코 풀 코나 풀어 샀고 앉아갖고 원님 덕분에 나팔이나 불어 샀고 참 이십일 대 대통령 대한민국 끝내준다. 어? 이게 무슨 정치고 이게 무슨 바른 정치인지 모르겠다.
이재명 정부가 잘할, 이재명 정부가 잘할 거라고 밀어준 농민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결국은 뭐가 남겠노? 어?
그 사람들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지 안타깝긴 하지만 이러한 결과 분명히 저희가 선생님하고도 예전에 찍으면서도 이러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라고 선생님께서 예언해 주셨습니다.
음. 예, 경제적으로 음, 더, 더 큰 난극이, 더 큰 재앙이 온다 컸지.
그런데 지금 더 그것보다 지금 더 못한 결과가 나와버렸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쌀, 곡식, 뭐 소고기고 어, 야채들이 다 이거 뭐 수입해가 와뿌면 들어와 뿌리면 우리 국민들 대한민국 작살나지. 경제적으로, 어? 문화적으로 모든 거 이 금전 이런 거 있잖아. 금전, 문화, 이 돈, 경제적으로 모든 거 나올 때 파국이 온다 했거든. 지금 전조 증상이 이미 벌써 시작이 되었고 이거를 막지를 못했으니 뇌출혈이 온다. 뇌경색이 와가 소아마비, 마비가 다 걸리가 병시되고 언제는 막 병시되면 들은 누구가 생활도 못하듯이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역시나 적시나 그래 된 그런 형국이야. 그러다 보니 아유 참말로 말만 갖고 대한민국 말만 갖고 와 이거 큰 소리 뭐 크게 치면은 정치 잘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조용조용해도 군자는 말없고 정말 실속 있는 사람들은 머리가 댐댐이가 된 사람들은 말이 없다. 딱 할, 할 말만 하고 할 때만 딱 나세고 진짜 어, 무식이 용맹하다고 참 이십일 대는 대통령 끝내주는 대통령이다. 그래서 말할 것도 없이 어쨌든지 나가볼 때는 이십일 대부터 정권에서는 대한민국 지 개인 하나만 살 일이지 우리 대한민국 나라 전체 자체가 다 망한다 카나.
관세팀 나가가지고 모질 관세팀 미국에 가서 모질이짓만 하고 결국은 십오 퍼센트 냈다고 자아자찬하고 있습니다.
뭐 말이가 그리가 그게.
이게 지금 말 같지도 않은 지금 그걸로 현, 국민들한테 현혹을 시키고 있는데 이 정말 언론들도 정신 차리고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국민들한테 보도 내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국민들은 지금 앉아가지고 지금 그 재난지원금, 민생지원금 십오만 원에 혹해가지고 지금 거기에 지금 신경도 안 쓰고 있습니다.
아이고 음. 음. 보도 때리라. 보도 제대로 때리라. 허. 아이고 피디님 우짜끼고 이 재난지원금 다이가 이거 안 써도 이재명이 다 처물기고 이 서야 된다. 악자까지 서고 어쨌든지 아닌 거는 아닌 거지 쓰고 봐야 된다. 이거 왜냐면 안 쓰면 나라 이제 이재명이 다 먹을까 이가. 그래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다 안 된다. 그런데 참말 앞으로 향후가 나가볼 때는 불안불안하고 크나큰 재앙이 그 쉽게 말하면 쓰나미가 자꾸 밀려온다. 대한민국에 큰 재앙이 풍파가 오기 때문에 이거를 과연 누가 막아낼 것인지 가만히 앉아갖고 자꾸 저 김정은 몇 킬로 분부만 내리샀고 지가 안 돼 있겠네. 이재명 지가 안 돼 있겠노. 분부만 내리샀고 자꾸 그런 짓 해라. 그래가 참 트럼프도 얼마나 속으로 가찮고 웃었겠노. 네가 얼마나 안 됐으면 밑에 저 이재용까지 나서고, 어이? 뭐 장관것들이 저실에 밑에 어 저런 것들이 나서가지고 해사코 기가 찬다. 원래는 대통령들이 나가서 일대일로 참 저렇게 정상회담회가 서로 타협하고 왜든지 국력에 이렇게 협력하고 서로가 협조하고 서로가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는데요. 우리나라 수출 수입 이거 이제 진짜 다 막히다 이거. 수입 들어오면 무슨 돈 갖고 받을 건데? 이재명 니 돈 많나? 어, 니 돈 많다 이가 해놓은 거, 그 돈 많다 이가 다 풀어라.
미국, 미국산 제품, 농산물 무관세로 들어오면 사실은 우리나라 농산물도 거기에 버티지를 못하거든요.
안 되지요.
거기에 오만 것들 이제 다 들어올 텐데 거기에서 에프티에이 무시하고 오만 걸 다 들어올 건데 거기에서 버틸 농민들이 이제 얼마나 있을지 진짜 참담합니다, 선생님.
응. 음. 우리나라 대한민국 그래서 이래서 <laughs> 역사 기네스북에 오를 것이다. <laughs> 함 두고 봐라. <laughs> 내 웃음밖에 안 나온다. 우리 우리들도 참 웃을 일은 아니지만 기가 차서 웃는다. 웃음밖에 안 나와요. 친구님들 그래도 희망을 갖고 어쨌든지 힘내 가지고 어, 잘 버텨서 뭔가가 분명히 좋은 또 이런 색다른 어떤 사유 계기로 좋은 결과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에요. 그래서 힘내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마무리 잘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